저기에 대영아이오티 네, 대영아이오티고 오. 네. 이쪽에도 얘네 또 올립니다. 네. 이쪽에 있는 애는 안 울리는데요. 이쪽 차선이 두 개여서 그럽니다. 이쪽에서 나오면 얘가 울리고, 이쪽에서 나오면 제가 울리는 방식입니다. 차량! 역시나 더블로 나오네요. 이번엔 여기입니다. 이번엔 여기입니다. 또 나온다. 저기도 올리고 여기도 올리고 차단기도 심지어 동시에 작동했습니다. 네. 네, 작동은 네, 그만 찍어도 됩니다. 이상 이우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